고구마랑 뭐 이제 선생님이 영농하시면서 뭐 어떤
고구마. 아, 고구마, 예.
그럴까요?
노하우나 그런 것들 말씀해 주십시오.
어,
네.
경험들이 땅 얘기 이런 거에 한 시간 정도?
네. 네. 네, 1시간 정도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예.
그리고 다음 주에 저희가 이제 모종이 저기 남평에 있는 남양육묘장에서 이제 오거든요. 그때 또 이제 대표님한테 이제 정식 관련해가지고 이제 막 또
아하.
<laughs> 나는 그간 갔는데.
부탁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호박이, 호박이.
네, 단호박이랑 지금 토마토랑 옥수수 신청했습니다.
옥사, 세 가지.
네. 옥수수는 또 다른 선생님한테 부탁드렸고요.
음,
대표님께 이제 토마토하고 단호박 부탁드리려고 합니다.
음. 우리 이제 이 남쪽에 보면 한 3,000종의 이 식물이 있어요.
예, 그래요.
야생초에 보면 3,000종.
음,
거기에는 한 1,000종이 약이 되고 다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더라고요. 여기 보니까, 이렇게 모르니까 이거 핸드폰으로 찍어갖고 발언했어요.
네. 아, 그래요?
예.
아, 또 육녀요, 형님.
오빠, 그 나도 알아야지 뭘 뜯어먹든지 말든지 일용할 양식을 취할 거 아니에요.
<laughs> 형님. 아, 예.
그래서 그걸로 된장국 끓여 먹던데요.
들어가기 전에 우리 부성이 오면 그냥 뭘 좀 선물할까, 그 책상에가 어떤 시인이 갖다 놓은 책이 하나 있어서 이걸 하나 한 대목 소개하고
어머, 진짜요?
네.
오, 멋있다.
누가 막 이걸 드릴게.
네.
나,
보면 이번 책이 상처는 아물 때가 더 아프다 이렇게 했어요.
응?
상처나고 하는 것은 아물 때가 더 아프다.
아물 때가 더
예, 예. 저도 어제 이러다가 이렇게 망치기 됐습니다만. <laughs> 예. 그분이 쓴 시 한 대목을 부지런한 봄. 봄이 비를 맞고 있다. 꼼지락꼼지락 어린 고사리 같은 빗줄기. 어떻게 지내온 겨울이던가. 쉼표 없는 보약처럼, 악보처럼. 아버지 여인 14살 깔쌈살이 육남매 맏이 같은 눈보라 이기고 훌쩍 건네온 봄이 시를 쓰고 있다. 아직 굽은 손으로 차츰차츰 씨알 띄우는 부지런한 봄. 리본을 달아주고 싶은 사랑스러운 봄.
아, 잘 지었네요.
예, 이 시를 여기다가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선물로.
금방 주신대요?
보고 보시든가 놓고 보시든가.
음,
예, 봄이 상체가 어떻게 아플 때, 아물 때가 아픈가 한번 보시고. 이렇게. 저는 이쪽에 사는 이제 김기준의 태어난 곳도 이쪽이고, 그래서 상당히 오랫동안 이제 제가 평생을 살면서 66년을 살면서 한 6년 정도 이 고향을 떠나본 적이 있고요.
아,
평생을 여기서 살았습니다. 이쪽에는 사실 이제 빨간 땅, 아무것도 안 된 땅이었어요, 옛날에는. 그러니까 오직 하는 것은 고구마밖에 안 돼요.
아, 빨간 땅.
음,
고구마는 고구마 특성이 척박한 곳에, 그때는 거름도 없었으니까 퇴비도 없었고 척박한 곳에서 잘 된 고구마예요.
음.
그러니까 뭐 비료 사서 놓을 돈도 없고 퇴비 사서 놓을 돈도 없고 그러니까 이 고구마만 했던 지역입니다. 아시다시피 무안이 전국의 그 국토 이용률이 최고 높아요. 46%예요.
국토 위험률이요?
땅을 이용해서 뭘 갖고 온다든가, 그러니까
아,
음,
단지 산악지역 일구지 못하는 지역이 많은데 평균 한 20% 정도 조금 웃도는, 그 일본은 18%가 이용할 수 있고 우리 22%인가 이렇게 이용할 수 있고,
그만큼 농사를 많이 진다 해서
근데 무안은 이제 46%. 그러니까 아주 일이 많은 곳이에요.
음,
밭일.
밭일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 노인들이 보면 바르게 걷는 사람이 없어요. 어머니들이 못 걸어요.
예, 고생 많이.
늘 앉아서 밭매, 김매기, 김매기.
예.
해가 뜨기 전에 나가서 김매기하고 해가 지면 들어오고, 이런 행위들을 어머니들, 우리 부모님들이 했어요. 그래서 이 땅을 일궜고, 그 다음에 이 땅이 어떻게 이제 그때 당시 60, 70년대는 고구마만 하다가 80년 들어오면서 양파 마늘 들어와요.
음,
양파 마늘.
음,
이게 상당히 소득 작물이었어. 소득 작물. 그러니까 이 고구마, 보리 유채했던 분들이 돈이 조금 되니까 마늘과 양파로 많이 하게 됐어요.
아,
사실 양파는 무안 읍내에 일제 때 들어왔던 흔적이 있어요.
네.
양파가. 그래서 이제 그때는 고구마, 보리, 밀 유채 심다가 한 20년 동안 양파한테 마늘 다 소득을 내주고, 그 이후 20년 후에 90년대 후반부터 이제 고구마가 건강식품으로 들어왔어요.
음,
그전에는 뭐 철이 바빴죠. 먹고 사는 거 뭐 고구마가 거의 3끼 주식이었으니까 새끼.
음.
물론 그 고구마 때문에 이쪽 사람들이 생명을 유지하고 살았습니다.
엄청 맛있더라고요, 고구마가.
지금 다양한 품종이 옵니다.
음,
그때 당시에는 품종이 뭐 선택에 우리가 선택할 수 없는 것이 없었죠.
<laughs> 음,
한 가지 그걸로 많이. 옛날 문자에는 우리 선조, 대대 선조들이 썼던 문자는 큰 바다 안이라고 있다고 했습니다. 큰 바다 안에 있는 무안반도 그래서 무안반도.
음, 음,
큰 바다 안에 있다.
음,
안자를. 큰 바다 안에 있어서
음,
아,
안자를 썼다고 그래요.
음.
깊은 역사를 그렇게 무안이 만들어지고 지금 그 뭐 신안과 갈라지고 무안 목포 갈라지고 지금 뭐 통합해야 한다 이렇게 또 다시 그 얘기하고 있죠.
아, 통합을 한대요?
많은 분들이 통합을 요구한 분들이 목포에서 그렇고, 많은데 한참 그런 시기가 있지 않습니까?
커지려고? 그렇지, 광야시대 통합하면.
뭐 진해 뭐 다 통합했던 것처럼 창원처럼 이 시기가 있었는데 또 지금은 뭐 그렇게 강한 요구가 없는 것 같아요.
음,
예전에도 똥 같아서
네. 귀농 계획은 어떤 계획이었습니까?
아직까지는 따로 한 거는 없고 지금 배워가는 예.
네.
그냥 농촌에 가고 싶다는 거야? 안 그러면 아, 이렇게 땅을 일구고 싶다는 거야?
아직 정확한 계획은 세우지는 않았어요. 뭐 이것도 해보고 체험을 해봐야 뭐 나올 것 같아요.
그럼 이쪽에는 연구원 아닙니까?
네?
연구원 있습니까? 연구원?
아니요. 아버지랑 같이 가서 네, 장인어른.
아, 그러시군요. 예. 고구마를 뭐 집중적으로 이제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경험이랄지, 농업의 역사가 우리가 여러분들 크게 보면 이분도 그룬드비라는 사람 아시죠? 덴마크에.
몰라요.
이분이 예, 덴마크 그룬드비라는 사람이 있는데, 덴마크가 늘 농사 잘 지으면 그때 당시 프러시아 독일 사람들이 뺏어가버리고 좋은 땅 다 뺏어가버리고, 아, 비옥한 땅 다 독일 사람들이 가져가버리고, 아, 척박한 땅을 물려놨어요.
응. 응. 왜 그래요? 힘이 있나 보다, 그래서.
사막화된 땅.
음,
지금 홀스타인 쪽에. 홀스타인이 돼지가 유명하죠. 응? 그분이 업적을, 큰 업적을, 농업의 세계적인 업적을 남긴 사람이에요. 그분의 정신을 우리가 우리나라에서도 새마을 정신으로 부르받은 분이 계시는데, 그분의 정신을 그대로 받은 사람이 또 일본이에요. 일본. 그러니까 농업조직 최고 잘 된 곳이 덴마크, 일본이에요. 일본은 지금도 생협 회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회원들이 3,500만이에요. 엄청나죠.
뭔 생각이에요?
덴마크 그 농업의 정신, 농업의 이런 정신.
너무 정신.
덴마크에는, 아니, 일본은 그 고다니 선생이라고. 고다니 선생이 그룬드비 정신을 그대로 끌고 와요.
음,
3의 정신, 3의 정신.
어,
하늘도 사랑하고 땅도 사랑하고 사람도 사랑하자.
어,
이 목사님이나 할 수 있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분도 1700년경에, 그러니까 덴마크 민족이 먹고 살아야 하는데 좋은 땅 독일 다 뺏어가지고, 농사지는 펴면 가을에 독일 놈들 다 뺏어가지고, 그러니까 아주 척박한 곳에서 이것이, 네, 그렇다 이걸 이제 그 뭡니까, 돼지,
네. 그게 힘이 있어야 되죠. 우리나라도 힘이 있어야 돼. 음,
축산. 네, 그래서 덴마크 가면 한국 사람이 좋아하는 삼겹살 돼지를 키워요.
진짜요?
그러면 그런 것은 뭐 세계적인 부국이 됐죠.
아, 농협 왜 그렇지?
농업 부국. 네. 그렇게 척박한 곳에 아까 말한 무한이라는 땅은 꿈꾸는 사람들에게 무한한 가능성을 주는 것처럼 농업의 희망을, 아주 절망 속의 희망을 갖게 하신 분이 덴마크의 그룬드비다.
네, 네.
그분이 그 정신 그대로 일본이 패망했을 때 고다니 선생님 그대로 그 정신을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우리 정말 이 패망하고 이 바라보고 있고 낙담하고 있겠냐, 우리도 일어서야 되지 않겠냐 해서 그 정신, 3의 정신.
하늘도 사랑하고 뭐라고? 땅도 사랑하고 그 다음에 사람도 사랑하는 이 농업을 해보자.
예.
그리고 그 회원들이 3,500만이에요. 그분들은 도지사 말은 바꿔버려요. 국회에 말은 바꿔버려요. 그러니까 거기에 정책이 나오면 다 따를 수 있는 힘을 갖고 있어요. 농업이.
일본이요?
그분들이 강의 듣고 똑같은 생각했지만 각자 자기 생각, 자기 그룹을 또 만들어요.
그렇죠.
우리 한 번 더 이게 찢어지는 거라는 거예요.
아,
같은 동일한 생각, 참회 정신, 기독교 정신 다 갖고 강의를 들으면서 아 그렇게 하자. 옳습니다. 꼭 그렇게 합니다 하면서 그 정신 다 자기만의 그룹 만들어서 가져갑니다.
찢어지는 정신.
그래서 이제 조항규 선생님, 또 풀무, 또 한사일, 또 한 네 군데가 찢어집니다.
음, 음. 아, 그러세요?
그러니까 이 정신은 좋은데도 불구하고 힘을 모으지 못해서 지금도 농업이 힘이 없어요. 더디게 성장했지만 성장했지만 이미 2년 전부터 이제 좀 많은 분들이 고구마 돈 된다, 돈 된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고구마를 심어요.
아, 무상으로. 아,
무안도 기도하신 분들이 거의 다 고구마 심어요. 그때 당시 한 40농가가 안 되는데 90년대 후반에 27농가.
네.
근데 지금은 상당히 많이 돼요. 당시에는 고구마가 한 2,000헥타르 되고 양파 마늘이 한 1,000헥타르 800헥타르인데요. 지금은 역전됐죠. 지금은. 근데 지금도 거의 비슷한 수준급 올라가고 있어요, 고구마. 언제까지 올라가고 있을지 모르지만. 그 고구마가 지금 어려운 상황이에요. 자기 시장을 만들지 못하면 힘든 상황이다.
근데